여보, 요즘 신문 글씨가 안 보여. 돋보기 써도 흐릿해.
저도요. 요즘 TV 자막이 겹쳐 보이고 눈이 침침해요. 병원 가봐야 하나?
나이 들면 다 이런가?
이웃집 김 씨는 파프리카 먹고 눈이 좋아졌대요.
파프리카인가? 그냥 샤로든 채소 아니야?
씨랑 속까지 먹으면 눈 영양제보다 낫대요. 우리도 먹어볼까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이 두 분처럼 눈 건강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고 TV 자막이 겹쳐 보이고 눈이 침침해서 불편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평생 버려온 파프리카 씨와 하얀 속심이 사실은 수십만 원짜리 눈 건강 영양제보다 강력한 천연 보물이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믿기 힘드시죠? 저도 처음 이 사실을 알았을 때 정말 놀랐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파프리카의 진짜 가치를 몰랐습니다. 색깔 예쁜 겉부분만 먹고 눈을 지켜주는 영양이 가득한 씨와 속은 그냥 쓰레기통으로 보냈으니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파프리카 씨에 숨겨진 놀라운 성분과 우리가 왜 이제까지 몰랐는지. 둘째, 석 달 동안 파프리카를 제대로 먹은 분들의 눈 건강 변화. 셋째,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파프리카 씨 활용법까지 모두 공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 오늘 저녁 장 보실 때 꼭 담으셔야 할 파프리카의 비밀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버린 파프리카 씨가 도대체 얼마짜리인지 아세요? 약국에 가보시면 눈 건강 영양제, 루테인 제품 하나에 3만원에서 5만원 합니다. 한 달치가 그 가격이에요. 그런데 파프리카 씨에 들어있는 루테인 양이 영양제 한 알과 맞먹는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계산해 볼까요? 파프리카 한 개에 2,000원이라고 치면 씨는 공짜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우리는 그걸 버렸습니다. 일주일에 파프리카 2개씩만 먹어도 한 달이면 8개입니다. 그 씨를 다 버렸다면 3만원짜리 영양제를 쓰레기통에 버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1년이면 36만원입니다. 10년이면 360만원이에요. 믿기 힘드시죠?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약국 영양제는 대부분 합성 루테인인데 파프리카는 천연 루테인이라 흡수율이 2배 이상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6만원짜리 영양제를 버린 셈이죠. 이제 아깝지 않으세요? 그동안 씨는 못 먹어 하면서 얼마나 많은 돈을 쓰레기통에 버렸는지 이제라도 알았으니 다행입니다. 오늘부터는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혹시 눈동자 속에 선글라스가 있다는 거 아세요? 진짜로 있습니다. 우리 눈 한가운데 황반이라는 부위가 바로 천연 선글라스예요. 그런데 이 선글라스가 나이 들면서 점점 벗겨집니다. 그래서 눈이 부시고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는 거예요. 파프리카 씨를 먹으면 이 선글라스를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파프리카 씨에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바로 눈 속 선글라스의 재료거든요. 루테인 하나에 선글라스 렌즈 한 겹 만들 수 있어요. 파프리카 한 개 먹으면 선글라스 3겹 만들 수 있습니다. 약국에서 3만원 주고 사는 눈 영양제도 결국 이 루테인 때문에 비싼 거예요. 그런데 파프리카 씨는 2,000원에 그 성분이 다 들어있죠. 더 놀라운 건 파프리카는 천연이라 약보다 흡수가 2배 빠르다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로 알려드릴게요. 파프리카 씨에는 눈에 방탄조끼가 들어있습니다. 지아잔틴이라는 성분인데요. 블루라이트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요즘 TV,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파란 빛, 그거 눈에 정말 안 좋거든요. 이 지아잔틴이 그 파란 빛을 쫙 걸러줍니다. 마치 방탄조끼가 총알 막아주듯이요. 실제로 한 연구에서 파프리카를 2달 먹은 사람들은 TV 볼 때 눈 피로가 40% 줄었대요. 그럼 세 번째, 이건 정말 신기한데요. 파프리카에는 눈물 공장을 가동시키는 성분이 있습니다. 비타민 A인데요. 이게 눈물샘을 자극해서 눈물이 잘 나오게 해줘요. 눈물이 왜 필요해? 하실 수 있는데요. 눈이 건조하면 뻑뻑하고 침침하잖아요. 눈물이 그걸 해결해줍니다. 특히 겨울에 난방 때문에 눈 건조한 분들 파프리카 드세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비타민C입니다. 파프리카의 비타민C가 레몬의 2배예요. 비타민C는 눈 속 혈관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나이 들면 눈 혈관이 약해져서 충혈도 잘 되고 시력도 떨어지거든요. 파프리카 먹으면 눈 혈관이 젊어집니다. 정리해드릴게요. 파프리카 씨 하나면 선글라스 만들고 방탄조끼 입히고 눈물 공장 돌리고 혈관까지 튼튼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다 한 개에 2,000원이에요. 약국 영양제 이제 안 사셔도 됩니다. 지금부터는 실제로 파프리카 씨를 먹고 달라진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 재구성한 사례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 남편 몰래 시작했는데 남편이 먼저 알아챈 사연. 67세 김모 씨는 1년 전부터 눈이 침침해서 TV 자막도 잘 안 보였대요. 그러던 어느 날 이웃에게서 파프리카 씨가 눈에 좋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반신반의하면서도 남편 몰래 시작했대요. 왜냐면 남편이 그런 거 다 소용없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매일 아침 파프리카 반 개씩 씨까지 다 먹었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 때였대요. 남편이 갑자기 물었답니다. 여보, 요즘 뭐 특별한 거 먹어? 얼굴이 환해졌어. 김모 씨는 깜짝 놀랐죠. 본인은 얼굴보다 눈이 편해진 걸 느꼈거든요. 석 달 후 안경을 새로 맞추러 갔는데 안경사가 놀랐대요. 시력이 좋아지셨네요. 요즘 이런 경우 거의 없는데. 지금도 김모 씨는 매일 파프리카를 먹고 남편도 같이 먹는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안경점 사장이 놀란 이유. 72세 이모 씨는 평생 안경을 껴왔습니다. 나이 들면서 돋보기까지 껴야 했죠. 그런데 몇 년 전부터 돋보기를 껴도 신문이 잘 안 보이기 시작했대요. 병원에 갔더니 황반변성 초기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가 루테인 영양제를 권했는데 한 달에 5만 원이나 했어요. 경제적으로 부담이 돼서 고민하던 중 파프리카 씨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거 진짜일까? 싶었지만 손해볼 것도 없으니 시작했대요. 두 달 정도 지나니까 신문 글씨가 좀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석 달 후 안경점에 갔는데 사장이 이상하다는 표정을 지었대요. 손님, 시력이 안 나빠지고 그대로네요. 이 나이에 이건 정말 드문 일인데. 이 모 씨는 지금도 매일 파프리카를 드시고 병원 검사에서도 황반변성이 더 진행되지 않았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손주 얼굴이 선명하게 보여서 울었다는 할머니. 69세 박 모 씨의 가장 큰 슬픔은 손주 얼굴이 흐릿하게 보인다는 거였습니다. 손주가 할머니 하고 뛰어와도 얼굴이 뿌옇게 보여서 가슴이 아팠대요. 딸이 눈병원에 모시고 갔지만 나이 탓이라며 특별한 방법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던 중 딸이 파프리카 씨를 갈아서 요구르트에 섞어드리기 시작했대요. 한 달, 두 달 지나도 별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석 달째 되던 어느 날 손주가 할머니 하고 달려오는데 손주 얼굴에 눈, 코, 입이 또렷하게 보이는 거예요. 박모 씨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답니다. 지금도 박모 씨는 매일 파프리카를 드시고 손주와 그림책도 함께 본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당장 뭘 하면 될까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 메모하세요. 첫 번째, 오늘 저녁 마트 가서 파프리카 사오세요. 빨간색으로 사세요. 빨간색이 루테인이 제일 많아요. 노란색, 주황색도 괜찮은데 빨간색이 최고입니다. 얼마나 사오면 될까요? 혼자 사시는 분은 일주일에 3개면 됩니다. 부부가 드시면 일주일에 5개 정도요. 마트보다 시장이 20% 정도 싸니까 시장 가세요. 고를 때는 이렇게 고르세요. 색이 진하고 윤기 나는 거, 만졌을 때 단단한 거, 꼭지가 싱싱한 거요. 주의할 점. 겉에 상처난 거, 물렁한 거, 주름진 거는 피하세요. 두 번째, 집에 와서 이렇게 보관하세요. 비닐봉지에 넣어서 냉장고 야채칸에 넣으세요. 그냥 놔두면 일주일이면 시들어요. 비닐봉지에 넣으면 2주는 거뜬합니다. 혹시 너무 많이 샀다? 냉동도 됩니다. 씻어서 씨까지 통째로 잘라서 지퍼백에 넣으세요. 냉동하면 석 달 보관 가능해요. 세 번째, 제일 간단한 방법 3분이면 끝. 칼도 필요 없고 불도 안 씁니다.
파프리카 씻어서 손으로 반 쪼개세요. 씨 빼지 말고 그냥 우적우적 먹으세요. 씨가 딱딱한데? 걱정 마세요. 씹다 보면 부드러워요. 맛이 없는데? 꿀 찍어 드세요. 꿀 한 숟가락이면 맛있어요. 이게 제일 영양소 파괴 안 되는 방법입니다. 아침 공복에 드시면 흡수가 제일 잘 돼요. 네 번째, 좀 더 맛있게 먹는 방법 10분. 믹서기 있으세요? 파프리카 갈아서 주스 만드세요. 파프리카 1개, 사과 반 개, 물 한 컵 넣고 갈면 끝. 씨까지 다 넣으세요. 씨에 영양이 있다니까요. 아침마다 한 컵씩 드시면 됩니다. 설거지 싫으면 요구르트에 갈아 넣으세요. 요구르트 한 병에 파프리카 씨 한 숟가락 갈아 넣으면 끝. 손주들도 잘 먹어요. 다섯 번째, 가장 활용도 높은 방법 20분. 파프리카 씨 말려서 가루 만드세요. 방법은 간단해요. 파프리카 씨만 모아서 햇빛에 이틀 말립니다. 바싹 마르면 믹서기에 갈아서 가루로 만드세요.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면 한 달 갑니다. 이 가루를 어디에 쓰냐고요? 국에 넣고 찌개에 넣고 볶음밥에 넣고 계란말이에 넣고 아무데나 뿌리세요. 맛도 안 변하고 영양은 2배입니다. 여섯 번째, 언제 먹으면 제일 좋을까요? 아침 공복이 최고예요. 흡수율이 제일 높거든요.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냐고요? 파프리카 반 개에서 한 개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배 아플 수 있어요. 적당히 드세요. 일곱 번째, 이런 분들은 주의하세요. 속이 약한 분은 식후에 드세요. 공복에 먹으면 속 쓰릴 수 있어요. 알레르기 있는 분은 조금씩 시작하세요. 혹시 몸에 이상 있으면 바로 중단하시고요. 여덟 번째, 이것들과 함께 먹으면 더 좋아요. 당근이랑 같이 먹으면 비타민 A 흡수가 2배예요. 견과류랑 먹으면 루테인 흡수가 3배 높아집니다. 우유랑 먹어도 좋아요. 칼슘까지 보충되니까요. 두부, 계란이랑도 궁합이 좋습니다. 여기서 팁 드릴게요. 파프리카는 기름이랑 먹으면 흡수가 더 잘 돼요. 그냥 먹는 것보다 올리브유 한 방울 떨어뜨려 드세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가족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만 더 들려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75세 최모 씨는 작년까지만 해도 손주 얼굴을 제대로 못 봤습니다. 딸이 파프리카를 갈아서 드렸는데 처음에는 이게 무슨 소용이냐며 거부했대요. 그런데 딸이 매일매일 갈아서 드리니까 어쩔 수 없이 먹기 시작했답니다. 석 달 후 최모 씨가 딸한테 전화했대요. 야, 나 안경 바꿔야 하나? 요즘 너무 잘 보여. 딸이 눈물이 났다고 합니다. 지금 최모 씨는 매일 손주랑 그림책 보는 게 제일 행복하대요. 여러분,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파프리카 씨에는 수십만 원짜리 눈 영양제 성분이 다 들어있습니다.
둘째, 석 달만 꾸준히 먹으면 눈이 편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셋째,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씨까지 먹으면 그만이에요. 자, 이제 실천할 차례입니다. 오늘 저녁 집에 가시면 냉장고 열어보세요. 파프리카 있나요? 있으면 당장 꺼내서 드세요. 씨까지요. 없으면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마트 가는 길에 사세요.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파프리카 반 개, 씨까지 먹는 거예요. 일주일 후면 눈이 좀 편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한 달 후면 글씨가 좀 선명한데? 하실 거예요. 석 달 후면 안경 바꾸러 가실지도 몰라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적어주세요. 저도 파프리카 먹고 있어요. 인증해주세요. 이렇게 먹으니 좋더라 노하우도 공유해주세요. 구독 버튼 누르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을 응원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은 일반적인 식품 영양 정보이며 건강 보조 목적입니다. 질병 치료를 대체할 수 없으니 질환이 있으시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오늘부터 파프리카 버릴 때 한 번 더 생각해주세요. 그 씨가 여러분의 눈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